아, 엉덩이 아파서 타기 싫은데. 자, 미믹. 와. 자전거를 탈 때 불편한 점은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그 중에서 괴롭기로 유명한 건 아마도 안장통일 겁니다. 아예 자전거 타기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을 만큼 중대한 문제죠. 비록 안장통의 원인이 안장에만 있는 것만은 아니더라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스페셜라이즈드 미믹 안장은 대부분의 안장통을 줄여줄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안장으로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보기만 해도 그냥 널찍한 게 바로 앉아서 넷플릭스 틀고 싶죠. 네, 그게 바로 첫 번째 장점, 우수한 형태입니다. 미믹이 있기 이전에 이미 스페셜라이즈드 안장은 사람들에게 소파 안장, 무한단물, 국민 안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거의 모든 사람에게 편안함을 즉시 제공해주는 안장으로 편하고 잘 맞는 안장으로 업계의 트렌드를 선도해왔습니다. 파워 안장은 안장 날개의 면적이 넓어서 조금 삐뚤하게 앉더라도 골반이 어딘가로 빠지는 일이 잘 없어서 안장통이 잘 생기지 않고 고정적인 자세로 오래 페달링해도 위치가 잘 틀어지지 않습니다. 또 다른 미믹 패밀리인 로민은 코가 길고 상단이 곡면이어서 앉는 위치를 바꿔가면서 다양한 포지션에서 페달링하기 좋습니다. 저는 로드 엠티비를 둘 다 타고 성향이 항상 앉는 위치를 바꿔가면서 앉아서 오래 페달링하는 성향이라서 길게 탈 때 로민이 좀 더 편합니다. 로드에서는 자세를 자주 바꿔줘도 안장통이 줄어들 수 있고 엠티비에서는 간혹 아주 경사가 심한 오르막을 만난 경우에 안장 전면부 끝에서 꼽고 탄다는 포지션이 있는데 이건 말 안 해도 잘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 전면부에 적용된 기술이 바로 두 번째 장점이자 미믹 안장 시리즈의 핵심인 미믹 테크놀로지입니다. 미믹은 안장의 이름이 아니라 안장에 적용되는 기술 중에 하나로 인체와 비슷한 밀도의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쿠션 구조입니다. 미믹 테크놀로지가 등장한 이유는 평범한 완성차용 기본형 안장들은 윗면 형태가 너무 단조롭거나 너무 좁거나 하는 등 기능이 제한적인 안장들이 많은데, 이런 경우에 특정 지점에 압력이 집중돼서 안장통이 생길 수 있고 정확한 지지가 안돼서 뒤뚱거리면서 안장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왜? 인체는 입체적이고 피도 잘 통해야 되고 부위에 따라 민감도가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안장들이 흔히 전립선 안장이라고 해서 가운데 공간을 비우거나 해서 안장통을 줄여주고자 했습니다. 그걸로 만족할 수 있다면 행복한 엉덩이가 되겠지만 미믹 안장에 한번 앉아보면 안장이 그보다 더 편해질 수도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가운데를 단순히 비워서 양쪽에서만 지지해주는 게 아니고 가운데에 인체와 비슷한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쿠션을 적용해서 좌골을 받쳐줘야 하는 안장 날개에서는 견고하게, 안장의 가운데에서는 말랑하고 부드럽게 받쳐줘서 충격과 압박이 안장의 모든 면적에 효과적으로 분산되기 때문에 부드럽고 민감한 신체가 붓거나 눌리지 않게 도와줍니다.
미믹 안장의 개발 당시 여성을 겨냥한 이유도 그 때문인데 여성용으로 출시했지만 이후에 남녀노소 전부 효과가 있다고 입증되어서 이제는 모든 미믹 시리즈가 남녀 공용 유니섹스 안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요새는 뭐 시대가 남성용 여성용 구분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기도 하고 남자라고 뭐 여기 뭐 강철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니까 편하고 싶으면 써야 됩니다. 커플끼리 미믹 안장 하나로 같이 쓰고 뭐 그러는 거죠. 예, 물론 그 과정에서 선택의 고민에 빠질 수 있겠죠. 그래서 당연하게도 미믹 패밀리는 선택지가 다양해서 거의 모든 스타일의 사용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미믹 안장은 로민, 파워 두 가지로 같은 사이즈라도 모양이 달라서 성향과 느낌이 다르고 레일 소재에 따라서 플레이트 소재에 따라서 선택지가 있고 사이즈는 백사십삼 밀리미터부터 백오십오, 백육십팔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요새는 좌골 너비 측정과 안장 사이즈 추천이 대중화되어서 잘 맞을 가능성이 높은 사이즈를 쉽게 추천받을 수 있고 다양한 사이즈의 미믹 테스트 안장을 직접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풍채가 대단하다 혹은 좌골이 넓은 여성이라면 백육십팔 밀리미터, 그냥 편안하게 받쳐주면 된다 하면 대부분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좌골의 너비가 좁다, 허벅지가 날개에 걸리는 느낌이 든다, 나는 경쟁적으로 탄다, 댄싱 한다고 안장에 잘 앉지도 않는다 하면은 편하면서 다양한 포지션 변화에도 좋은 백사십삼 밀리미터까지 있습니다. 저는 로민 미믹 백사십삼이 제일 편했는데 사이즈 추천 결과가 있어도 핵심은 본인이 앉았을 때 가장 편하다고 느끼는 게 맞는 겁니다. 자전거를 타는 모든 사람에게는 똑같은 조건이 있습니다. 자전거를 오늘 처음 타는 사람부터 월드 클래스 프로 선수까지, 오 세 어린이부터 팔십 세 할머니까지 그 누구라도 자전거를 탈 때는 안장에 앉아서 페달링을 합니다.
뭐지?
그 말은 자전거를 타는 건 본질적으로 안장에 앉는 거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를 편안하게 타는 길은 잘 맞는 편안한 안장을 찾는 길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좀 더 빠르게 주파하고 싶다면 스페셜라이즈드의 미믹 안장을 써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